자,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오늘도 소라꽃 찾아서 해루질 나왔습니다. 자, 오늘 과연 소라꽃을 볼 수 있을지 열심히 한번 <laughs> 달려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Let's go!
Let's go!
<laughs> 지금이 딱 소라들이 짝짓기 시절인데, 자, 오늘 온 포인트는 뻘밭이라 아, 힘든 거 각오하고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포인트에 가서 함께 보시죠. Let's go!
Let's go! 오, 낙지 있다! 낙지 있다!
어, 어디요?
너무 엄청 커!
낙지 있어?
어, 빨리, 빨리 와!
와, 대박. 잠깐만.
어, 이거 봐.
미끄러, 미끄러.
대물, 대물.
대물이야?
대물 이거 봐봐.
<laughs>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봐. 되게 크지? 와, 대박 커.
<laughs> 드디어 오늘의 첫 낙지.
와, 대박 크다.
야, 멋지다, 멋지다.
와, 얘 장난 아니다.
여보, 짱, 짱, 짱.
냅둬봐, 그냥. 와, 장난 아니야.
야, <laughs> 어, 천천히.
와, 이 물살이 지금 있으니까 얘가 올라가는데 잘 안, 올라가려는데 안 돼. 수영이 안 돼.
야, 여보가 잡아주세요.
어떡해. 와, 와, 대박.
오, 사이즈 죽인다.
와, 사이즈 엄청 커. 와, 이거 봐.
어, 사이즈 멋진데?
와.
죽여줍니다. 오, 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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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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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엄청 세. 엄청 세, 엄청 세.
<laughs> 돌멩이, 돌, 돌.
어, 돌, 돌.
돌멩이 버리고.
어, 잠깐만.
오, 어, 어, 너 빨리, 너 빨리.
들어가자. 어, 응, 됐어.
들어갔어. 야, 다행이다. 소라꽃.
어, 이거 소라 있다, 여보.
어, 소라 있어?
어, 주먹 소라.
주먹소라야?
반주먹 소라. 아, 내 뻘물.
오, 오, 대박, 대박.
여기, 여기. 보이지?
야, 오늘 첫 수를 또 여보가 하는구나.
보여?
야, 씨, 여보.
짠, 우와.
어복 짱. <laughs> 사이즈 딱 좋은 사이즈.
와, 좋아.
이거 획득.
어.
<laughs> 와, 여보 짱이야, 짱.
획득. <laughs> 어, 잘 보고 해야 돼.
<laughs> 오늘도 어복이 시작되는구려.
<laughs> 어복, 시작.
어복 시작.
<laughs>
오, 낚시다.
어?
요호, 낙지. <laughs> 머리 빼꼼.
와.
야, 이거 보이십니까?
소라 커?
낙지 오고. 야, 물속에 낙지가 있어. <laughs> 딱 먹기 전에 사이즈 세발 낙지.
오, 와, 낙지 잡았어?
아, 낙지 한 수. 야호.
와, 대박.
<laughs> 집으로 들어가시오.
와, 대박. 여보 축하해.
이야. 오, 이 정도면.
똑똑똑, 똑똑똑, 저희 왔어요.
이야, 사이즈.
짠.
왔습니다. 왔어. 야, <laughs> 오늘 대박인데.
오, 사이즈 괜찮아. 오, 어.
이 정도면 주먹급 소라. 야, 대박이다.
괜찮지? 어, 소라 올라오네.
괜찮은 게 아닐 정도면 대박이죠.
와, 괜찮다, 괜찮다. 진짜?
소라꽃, 소라꽃.
소라 꺼?
오, 소라꽃.
어? 소라 있어?
아, 근데 하나밖에 없는 거야?
하나밖에 없어? 와, 근데 큰 애가, 와, 너무 예쁘다.
아, 씨. 엄청 큰 소라꽃인데.
와, 어제도 봤는데, 그지?
야, 멋진 소라꽃.
와, 이거 봐. 이거 소라꽃, 그죠, 뭐. 한번 떼볼까? 어, 엄청 크다.
야, 쩍 하고 떼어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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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소라, 뭐.
아, 하나밖에 없는 게 아쉽다. <laughs> 그래도 사이즈 좋은 소라 획득.
와. 획득, <laughs> 획득.
<laughs> 좋았어.
응, 응,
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야, 네 개. <laughs> 와, 멋지다, 멋져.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주변에 또 판, 아, 없네. 와, 소라꽃 진짜 축하드려요.
응.
<laughs> 있다.
어?
소라 있다, 소라.
소라 있어? 봐봐.
오세요, 오세요.
와, 와.
야, 사이즈 또 최소 반주먹 사이즈.
어, 사이즈 괜찮다. 오, 오, 와, 오, 크다.
야호. 똑똑똑. <laughs> 오, 야, 보기보다 큰데.
와, 커. 와, 와, 커, 여보.
야호, 좋았어.
오호, 오호. <laughs> 와, 어, 키.
<laughs> 야호, 또 특히 나도 발견했어요, 소라. <laughs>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우와. 차고차고. <laughs>
야, 이거 아무도 못 봤어. 과연 있을까? <laughs> 오, 있네. <laughs> 와, 이거 아무도 못 봤어. 대박이야. 사람들이 몇 팀이 지나갔는데, 야.
주먹 소라.
여보, 최고.
<laughs>
<laughs> 야, 진짜 아무도 못 본다, 이거는. 어, 여기 있다.
어? 어, 어.
여기 있는데 작다.
작은데?
봐봐. 클 수도 있어, 박히면.
그래? 그, 아닌데?
예, 애기, 나죠.
에이, <laughs> 귀요미 소라.
<laughs> 귀염이 소라, 방생, 쪼꼬미.
여기는 없지? 어?
소라꽃, 소라꽃.
소라꽃? 어, 있다.
소라꽃 있는데.
소라 있다. 소라 있다.
소라 있다.
와, 와, 있다.
소라 있다, 있다. 오, 하나 있어.
와, 하나 있다. <laughs> 우리는 소라꽃.
<laughs> 야, 소라꽃.
와, 너무 예뻐.
하나.
예, 예, 얘 뜨고.
따봐, 따봐. 또 있을 수 있어.
와, 감겨. <laughs> 와, 어, 어, 있다.
야, 주변 봐봐. 어, 또 있다. 오, 있다.
와, 와, <laughs> 와, 세 개, 세 개.
오케이. <laughs> 세 개 더 있을 수 있어.
어, 세 개.
자, 일단 넣고.
여기 또 넣고. 어, 여보.
야, 주변 잘 봐야 돼. 내가 볼게. 물릴 수 있어.
어, 여보, 손 이렇게 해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잘 비춰봐.
오, 박하지.
조심해, 조심해. 없지?
에이, 이제 없다.
이제 없다. 조심해.
아, 아쉽다.
어. 와, 그래도 세 개 봤다.
야, 세 개짜리 소라꽃.
와. 그러니까, 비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있다.
오, 와, 크다.
오, 소라 지금 올랐다, 지금 올랐다.
와, 와, 여기 소라게 보여, 여보?
야, 썰매 타는 소라.
여기, 여기 보여? 소라게?
썰매 타는 소라, 삐용.
보이지? 여기 소라게 보여, 여보?
<laughs> 와, 지금 올라왔네.
여기 짜르륵 소라 있잖아. 여기 소라게 쫙 해서 숑.
아, 찌용. 운이 좋았어, 아주.
와, 엄청 크다, 얘.
<laughs> 주먼전 주먹.
완전 주먹소라. 헉!
야, 크다.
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여호.
와, 잠깐만.
<laughs> 대왕. 오, 야, 완전 팔백급인데, 야, 멋진 왕주먹 사이즈 획득.
와, 이거 진짜 커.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대박. 우후.
야호.
<laughs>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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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laughs> 어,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쌍소라, 쌍소라, 쌍소라.
내가 보자. 보라 그랬다.
<laughs> 쌍소라, 야호.
그랬다. 어허, 얘 둘이 붙었지.
<laughs> 야, 쌍소라가 나왔어요.
와, 두 개 다 해볼까, 내가 여보?
어, 쫙 해봐요, 쫙.
쩌.
쫙.
와.
좋았어.
와, 획!
획득. <laughs> 획득.
획!
벌레 먹었어.
<laughs> 어, 입에 모기 들어갈 뻔했다.
아, 아, 괜찮아.
여기 좀 비춰봐, 여기 이쪽. 이쪽 여보, 여기 소라, 소라 있잖아.
어, 있다, 있다. 소라.
이거 봐.
쌍소라, 쌍소라.
거봐, 이때니까 왜 안 해?
야호, 쌍소라.
잘 안 보인다.
<laughs> 건져보세요.
어, 좀, 좀. 와, 이거 엄청 크다. 헉, 여보, 빨리 찍고 있어?
어우, 사이즈 죽인다. 찍고 있지, 당연히.
와, 이거 봐. 와, 하나네.
와, 하나네. 쌍소라가 아니고 뭐 먹고 있는 소라였구나.
쌍이네. 와, 우와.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았어.
좋았어. 오, 사이즈 크다.
담아주세요. 먹을 만한 캐겠어, 오늘 충분히.
이거 짱을 잘 보니까.
올라왔다, 올라왔어.
올라왔다, 왔다, 왔다. 오, 사이즈 괜찮다.
집, 집중하지 말라고.
알았어. 오케이. 그치?
어, 캐보세요.
와, 와, 헉, 와, 대박.
오, 사이즈 좋다. 오, 나이스 사이즈.
주먹소라. 와, 와, 다 주먹소라야, 여기는.
<laughs> 담아주세요.
와, 대박.
어, 이 사람들 못 봤지, 이거?
있다. 그러게.
<laughs> 이거 열어봐, 열어봐.
집중을 채우고, 오.
집중력 채우고, 쩍 하고.
우와, 우와, 와, 발짝 먹고 있다.
오, 이거 봐. 멋져, 멋져.
발짝 먹고 있어.
<laughs> 야, 사이즈 죽여준다.
와, 와, 크다. 대박. 와, 대박. 대박.
나와주고 있어요.
와.
<laughs>
여기, 여기 있다. 나는 보이는데 잘 안 보여.
오, 올랐어.
근데 이거 사이즈가 좀, 우와.
자, 사이즈가 좀 애매한 사이즈.
아, 괜찮은데.
오, 먹을만한 사이즈. 이거 킵.
어, 괜찮은데? 오, 괜찮아.
킵 사이즈.
오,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그래서 빨리빨리.
자, 또 찾아봐, 또 찾아.
이거 봐. 여기 크잖아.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이거 봐.
오, 사이즈 괜찮다.
자기는 그, 나는 안 달고 있어도 보이는데?
오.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자, 먹기 좋은 사이즈. 이거 킵.
와, 키. 근데 비춰봐, 이런데. 여기 있잖아, 있잖아.
있다, 있다.
여기 있잖아.
오, 여기 있는데, 있는데.
있는데, 이거 물가 다니는 게 정답이야. 여기는 주먹소리잖아, 이거 봐.
<laughs> 오, 주먹소라다.
우와, 우와, 대박.
야호, 대박.
우후, 와, 크다.
<laughs> 좋았어.
<laughs> 좋았어.
야호, 신나고.
야호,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laughs> 무거워.
<laughs> 지금 간접에 물렸어. 여기 비춰봐, 여기 있잖아.
어, 나 깜깜한데도 찾는데 자기는 못 찾아, 왜 이렇게?
우와. <laughs> 그만.
찾지, 한다?
쫙 하고 나와줍니다.
쩌, 우와. 뭐 이렇게 지저분하게 많네, 얘는.
야호. <laughs> 흙을 뭐 이렇게 많이 먹어?
어? 지지, 지지. 와, 이거 진짜 커.
지지 털고 담아주세요.
와, 이거 봐. 크지?
아, 사이즈 좋았어.
오, 사이즈 좋았어.
와, 벌써 반통 캤어, 반통 캤어.
와, 엄청 많아.
와, 무거워.
와, 반통 넘었어.
무거워, 무거워.
네, 들어줄게, 여보.
아, 같이 들어?
같이, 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 사이즈 괜찮아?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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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괜찮아.
이거 사이즈 괜찮다. 여호, 딱 봐도 괜찮아, 딱 봐도 괜찮아.
와, 이거 진짜 완벽한 소라등.
야, 지금 올라온 소라.
와. 오, 크다.
오, 야, 생각보다 크지?
와, 와, 대박. 오, 대박.
<laughs> 야호, 좋았어.
와, 크다. 유후. 오, 좋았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또, 또 주변, 주변.
오, 여보, 여기 비춰봐. 쭉 비춰봐. 쓱.
여기 있다.
어디? 와, 여보 잘 찾는다.
오, 사이즈 괜찮다. 이거 괜찮지, 이거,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오, 걔는 더 크다.
여기도 있고, 여기.
어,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와, 이거. 두 개 다 찍었어?
어, 이거 먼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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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쩍 하고, 야호. 그 옆에 또, 요거, 요거.
와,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옆에 또 있어요.
와, 얘 더 커. 와, 대박.
야, 사이즈 죽인다.
와, 이거 벗는다. 와, 와, 이거 봐.
오, 사이즈 좋았어. <laughs> 획득.
와, 대박.
<laughs> 담아주세요.
획득. <laughs> 와, 대박.
와, 무거워, 무거워.
오, 진짜 대박이다. 오, 여기 있다. 소라 붙어있다.
어디, 어디.
소라.
오, 사이즈 좋은데.
와, 얘 봐. 와, 이거 봐.
<laughs> 야호.
와, 이거 봐. 와, 돌에 붙어있는 소라.
돌에 딱 붙어있는 소라.
와. 와, 저, 전복 소라.
야, 쩍 하고 전복소라.
<laughs> 유후.
야호. <laughs> 와, 소라 이제 진짜 잘 나온다.
와, 소라 엄청 많아. 어, 어. 오, 여기 소라다. 오, 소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오, 소라.
오, 사이즈.
사이즈, 오, 괜찮다.
오, 딱 좋아.
딱 좋아. 어.
두입소라.
오.
쩍, 야, 힘이 그냥 아주 전복급이구만.
와, 와, 우와.
야, 좋았어. <laughs> 야, 무거워, 무거워.
좋았어. <laughs> 와, 엄청 크다.
이제 진짜 무겁다.
엄청 많어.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봐. 아무도 못 보고 갔잖아.
와. <laughs> 소라.
<laughs> 아무도 못 보고 그냥 지나가.
와, 대박.
사람들 다 지나갔는데.
와, 대박. 와, 대박.
지나가도 못 봐.
와, 대박.
<laughs>
와, 대박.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오, 와.
어디, 어디. 오, 이거 진짜 주먹이 체질인데?
와, <laughs> 나 주먹 체질이야.
<laughs> 주먹 체질이야.
이거 봐. 엄청 크지?
오, 좋았어.
와, 내가 잡는 거는 다 엄청 커요.
<laughs> 야, 큰 거만 보시는구만.
<laughs> 와, 이거 봐. 와, 크다. 이거 봐, 여보.
잘했어요. 어, 담아. 와, 오, 애기장어.
와, 대박. 장어. 애기 장어.
장어, 장어, 낙지같이 생겼네, 구야.
<laughs> 이거 있는 걸까?
<laughs> 이거?
와, 소라 색깔이 되게 특이해.
설마. 오, 색깔 너무 예쁜데?
와, 이거 봐.
오, 있다, 있다, 있다. 그거 있어, 있어, 있어.
와, 이거 근데 주황색 소라가 있어.
주황색 소라 처음 봤다.
와, 처음 봤지, 그지, 뭐. 와, 근데, 근데 있다?
<laughs> 야, 있어, 있어.
와, 있어.
오, 변종 소라야?
와, 주황색 소라. 어, 변종 소라.
<laughs> 이쁜 주먹 소라.
와, 이쁘다, 그지, 여보. 와, 획득.
이거 획득 담아주세요.
<laughs> 잡아주세요.
어, 있다.
있어?
저 밑에, 저 밑에.
있어? 어디?
저 밑에.
어디? 와, 이거 봐.
밑에.
이거? 이거 아닌데?
저 밑에, 어. 맞아, 해봐.
맞아? 진짜?
맞아, 뭐 파고들었어, 파고들었어.
와.
꽝인가?
꽝 같은데, 소리가? 오, 있다.
있잖아.
오, 있다. 와, 있다.
야, 이거 봐.
와.
<laughs> 야, 엄청 크지?
와. 와, 엄청 크다. 와, 대박.
<laughs> 내가 봤잖아.
와, 장난 아니다. 와. 아, 대박, 대박, 대박.
있잖아, 이놈아. <laughs>
와, 대박. 잘했어.
내 눈에 딱, 어, 있다.
오, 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와, 크다. 와, 이거 커.
저 사이즈 커.
와, 와, 대박.
쩍. 야, 빈깡이 없다.
와, 와, 이거 바지락 먹고 있어.
나오면 다 소라, 나오면 소라. <laughs> 야호, 좋았어.
와, 이거 봐. 와, 사이즈 너무 좋아.
연타석.
와, 연타석. 와, 진짜 많이 잡았어.
연타석 주먹 소라. 오야.
와, 대박.
야, 야, 이거 반통 채웠어.
우와. 와, 와, 엄청 많이 잡았어.
이 정도면 낙지에다가 막 그냥, 와, 장난 아니다.
엄청 많이 잡았어. 와, 낙지 죽었겠다.
안 죽어, 안 죽어. 소라, 소라.
아, 진짜? 이거 뭐 엄청 크고 있다니까, 여기 봐봐.
사이즈 크다, 이거.
와, 이거 가까이 비춰봐.
<laughs> 어, 사이즈 완전 주먹이다, 주먹.
더 가까이 비춰. 와, 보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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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주먹이, 야호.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laughs> 내가 왔지요. 담아주세요. 오, 오야.
봐봐. 가까이 비춰야 돼, 이거는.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여보? 얘, 얘 왜?
보여요, 보여요. 어, 보여요, 보여.
얘는 아닌가?
걔는 깡이고, 껍데기고, 걔가 진짜.
어, 꽝이고, 얘는 얘 진짜.
오, 딱 반주먹 사이즈.
오, 오, 좋아.
좋았어.
좋았어.
깨끗하구만, 아주.
깨끗하고만 물속에서 잡으니까. <laughs>
<laughs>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 소라 해루질 대성공. <laughs> 소라꽃도 보고 주먹소라도 보고 아주 즐거운 해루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성공! 우와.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 낙지 최고. <laughs>
최고.